한국인은 클래식으로 성공할 수 없다. 클래식은 서구의 것이기 때문에 동양에서 온 한국인들은 잘할 수 없다. 이런 편견을 이겨낸 한국의 세계적인 거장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바로 정명훈 지휘자입니다. 현재 정명훈 거장이 또 한 번 이 편견을 깨부수는 역사를 써냈습니다. 간단히 정명훈 거장이 태어난 일생을 짧게나마 이야기하고 넘어가는 것이 영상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호칭은 너무 길어지니 정명훈이라 하겠습니다. 정명훈은 6.25 전쟁 후반 부산에서 여섯째로 태어났습니다. 학창시절은 서울에서 보냈고 5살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였죠. 7살에는 서울시립교향악단과 피아노 협주곡 제11번을 협연하면서 신동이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정명훈의 모친께서는 아이의 천재성을 빠르게 인지했고 헌신의 지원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리 많은 나이가 아닌지라 그 시절에도 피아노를 쉽게 배울 수 있었나 싶었는데 모친께서 명동의 냉면가게를 열어 크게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후 자녀들의 음악 지원을 위해 냉면가게를 팔았고 미국 이민을 가게 됩니다. 이 시기가 7살에 서울시립교향악단과 협연한 이듬해입니다. 정명훈의 부모님은 미국에서 한식당을 운영했는데 그곳 한켠에도 자식의 손이 닿는 피아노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어린 정명훈은 손님이 없을 때는 실컷 칠 수 있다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14살이 되던 무렵 본격적으로 오디션을 보고 피아니스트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결국 1974년 정명훈이 21살이던 당시 소련의 차이코프스키 국제음악 콩쿠르 피아노 부문에서 무려 2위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 당시 한국에서는 엄청난 경사였다고 전해집니다. 한국인이 서구의 음악 경연에서 이름 석자를 받고 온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1980년대 이전에는 유럽과 미국 중심의 클래식 세계가 철저히 서구 중심이었죠. 어느 정도 화제였던지 김포국제공항에서부터 서울특별시청까지 카퍼레이드를 벌이고 대통령이 직접 훈장을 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이 나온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정명훈 군이 귀국했습니다.
7월 초순 모스크바에서 열린 제5회 차이콥스키 음악제 피아노 부문 2위로 입상해 세계 정상을 확인하고 돌아온 이 젊은 음악가를 시민들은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한국인도 하면 할 수 있다. 고된 산업화 시대의 국민의 땀방울이 헛되지 않을 것이란 희망을 주는 이 한 문장을 대한민국 국민의 가슴에 가장 아름다운 선율로 명중시켰습니다. 정명훈은 이후 지휘자로 전향하고 1981년 로스앤젤레스 필하모닉 부지휘자로 임명됩니다. 미국 메이저 오케스트라에서 아시아인이 지휘자로 진입하는 건 이례적이었죠. 이후 거장으로 성장하며 여러 오페라 극장의 음악감독이 되고 전세계 명문 오케스트라는 정명훈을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정명훈의 공연을 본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칩니다. 또한 정명훈의 공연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면 해외 네티즌들은 엄청난 반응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환상적인 연주야. 아름다운 연주. 지휘가 정말 아름다웠어요. 진심으로. 그 한국인 거장은 폰 카라얀과 비슷한 지휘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훌륭한 지휘자야. 맥켈란은 전문가들 옆에 있으면 그냥 관광객처럼 보여. 훌륭한 오케스트라, 놀라운 피아니스트, 그리고 뛰어난 연주회였습니다. 브라보, 정명훈 마에스트로. 라는 반응을 보이며 한국인 거장의 놀라운 해석과 지휘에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정말 또 놀라운 역사를 써냈습니다. 이탈리아 라 스칼라 극장의 음악감독을 맡게 되었는데 무려 247년 역사 최초의 동양인 음악감독이었죠. 오페라의 본고장인 이탈리아에서도 가장 권위 있는 극장이 바로 라스칼라입니다. 그곳의 리더가 바로 한국인이 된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밀라노시 문화행정 책임자인 필리포 델 코르노와 시장 주세페 살라가 만장일치로 정명훈을 선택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Il sovrintendente ha proposto questo nome, al di là che è un suo diritto e dovere di scegliere il direttore musicale, ha spiegato le ragioni della sua scelta, che poi vorrei lasciare ovviamente ripetere a lui, non voglio sostituirmi. Quello che posso dire è che il Consiglio all'unanimità, veramente all'unanimità, ha appoggiato la scelta del sovrintendente. Quindi che rimane ancora per un anno e mezzo, fino alla fine dell'anno prossimo. Reputiamo che sia una buona cosa decidere un anno e mezzo prima, perché le stagioni vanno preparate in un sistema complesso come quello dell'opera, in cui devi scegliere l'opera, il direttore, il regista, i cantanti vanno preparati con tempo, quindi pensiamo che sia stato giusto prendere questa decisione oggi.
외신은 정명훈, 밀라노 라스칼라의 음악감독으로 임명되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으며 이 오페라 극장 247년 역사상 정명훈은 최초의 아시아인이자 이탈리아 외 출신 지휘자 중에서도 몇 안 되는 인물로서 해당 직책을 맡게 됩니다. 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해외 네티즌들 역시 이 소식을 알게 되었고 이에 대한 댓글을 폭발적으로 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나한테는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이야. 나는 오페라에 대해서는 전혀 전문가가 아니지만 정명훈의 작업은 정말 크게 존경하고 있어. 그의 투랑갈릴라 녹음은 실제로 나를 여러 번 눈물 흘리게 했어. 라며 정명훈의 임명을 반가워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클래식이나 오페라나 이런 거 잘은 모릅니다. 그래도 이번 영상을 제작하면서 조금이나마 맛을 본 것 같은데요. 본고장에서 성공한 한국인 정명훈 거장의 이야기와 해외 반응을 들어보는 것도 좋지만 한국형 오페라인 창극과 같은 국악이 성공해서 클래식에 성공한 한국인보다 창극에 성공한 외국인이 배출되는 그림도 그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에 기반해 해외 반응을 알려드리는 유튜버입니다. 거짓이 판치는 유튜브에서 사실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